선한영향력가게 언제쯤 동참하게 됐나요?
뭐 봉사활동이나 뭐 이런 거는 하고 싶었는데 마음만 앞섰지 행동으로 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거든요.
아, 예. 네.
그러니까 항상 언젠가 여유가 되면 해야지 해야지 하고 있었는데 우연치 않게 방송 보게 되면서 선한영향력가게라고 뭐 파스타였지 싶은데 거기 홍보한 광고하는 거 봤어요.
아, 네. 네. 네네. 아,
보다가 저 정도면 나도 지금이면 할 수는 있겠다 싶어서 찾다가 어떻게 하게 되었어요.
네네. 네. 아, 그렇게 동참하게 되셨군요.
예.
어우, 열기가 어마어마하네요. 수시로 저기 불 확인해야 되겠네요. 그래가지고 부피가 늘어나니까.
예. 참 신경을 제일 많이 써야 해요. 제일 중요해요, 제일.
아, 그렇죠. 제일 중요한 부분이 지금, 예.
조금만이라도 깜빡하면 불이 꺼버리거나 아니면 찹쌀이 다 익지를 못해요.
아,
고기가 익지를 못하거나.
포장은
자, 이거는 배달음식. 이거 이제 레이블 같은 경우는 이제 포장이 되면서 포장 가격을 불러주면 무상으로 제공을 해주고
어우,
뭐 맛있는 것도 많지만 저희 가게 와서 뭐 배고플 때나 뭐 아무 때나 와서 건강한 통닭 먹고 많이 줄 수 있으니까 많이 있어요.
음, 네, 음, 음, 아, 많이 있어요?
<laughs> 아무 때나 와서 먹으러 왔다고 하면은 언제든지 줄 수 있어요.
어, 제공해 줄 수 있어요?
네네.
많이, 많이 와도 괜찮나요?
아, 네. 당연하죠.
<laughs> 그래요. 이렇게 선한 그 마음을 베풀어 주신 사장님 있어서 우리 그 나라는 아직도 이렇게 좀 행복해지는 것 같습니다. 일동탄 나루마을 쪽에 있는 선한영향력가게 사장님하고 잠시 인터뷰 나눴는데요. 마음도 굉장히 좀 뿌듯하고 그렇습니다. 이모 삼촌 집에 온 것처럼 편하게 이렇게 식사 제공해 준다고 하니까 이 방송을 보고 한번 이렇게 맛있는 음식도 제공해 준다고 해요. 많이 좀 찾아와 주세요. <laughs> 아, 그래요.
매일 오셔도 돼요.
고맙습니다.
네.
이 안 하는 일을 하시는 것 같은데 선한 영향력 가게라고 어떤 계기로 동참하게 됐나요?
아, 우선 우연치 않게 친구가 이제 봉사활동 어,
네.
아씨,
예, 다시. 이건 뭐,
그냥 짤막하게 하면 안 되는구나.
예.
이 질문이 저는 그냥 얼마 됐습니까? 두 달. <laughs>
<laughs> 그냥 이렇게 다시 한번 할게요. 선한 영향 가게를 동참했던 그 계기가 있어요? 혹시 어떻게 동참하게 됐는지?
All around the mulberry bush, the monkey chased the weasel.